아니 남봉님 정확히 언제 오셨는데요?
언제였지? 한 삼월 언저리였을 텐데?
선배 기강 잡기 성공하면 오만 치즈.
아이 미쳤나?
너 언제 왔는데?
어이 나 선배.
어. 어 언제 왔냐고.
저요? 아, 한 일월이요.
응. 아 진짜 동기 맞잖아 그러면은. 로 이렇게 해요.
어허, 한 달 차이여도 선임 후임이 있는 법.
아 아니 이 개월 동안 뭐 했는데 당신. 당신이 픽셀에 기여한 바가 뭐가 있는데?
어, 있을걸요 찾아보면?
없지?
남봉님 뭐해요? 아이씨 이거 픽셀 사람들 뭐하냐 다? 아니 씨 다 요새 죄다 롤 해가지고 씨.
근데 이거 지누님 전화를 일부러 안 받는 거 아니에요?
뭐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어 남봉님 할 일 없어 보이네. 여기도 불러봐야지.
나 남봉님 무서, 무섭다.
아 나 바쁜 사람이야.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동기.
예? 저기요, 남봉님. 저, 저,
찌동, 찌동기 반가워.
<laughs>
저 동기 아, 아니에요.
어.
저 선배예요, 선배.
아 동기야.
아니, 나, 남봉님.
우리 동기 먹으래 사장님이.
남봉, 남봉님, 저 선배,
존나 존나 잡아먹혔네 그냥.
아이.
선배라고 해보세요.
아이 사장님이 여기 동기래.
선배 해보세요, 선배. 제가 이 세 달 먼저 들어왔어요.
아 그 찌동기 왜요? 불만 있어요?
저 동, 동기 아니고요. 그 남봉님 제가 세 달 먼저 들어왔다니까요.
아이 동기야 편하게 하자 이제 좀 귀찮게 하지 말고.
예? 그건 이제 제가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 둘이 편하게 해.
그래.
예.
동기야 반갑다. 나라 사랑 동기 사랑.
아니, 남봉님 막내잖아요, 막내.
아 같은 막내끼리 왜 그래.
제 같은 막내란 게 어딨어요. 세 달 일찍 들어왔는데요, 제가.
아이 뭐 세 달 가지고 우리 대픽셀의 역사란 말이요? 어 자그마치 그런 삼 개월로 따질 수 있는 게 아니요.
요즘 동기는 여섯.
예?
삼 개월은 이제 사실상 아 맘먹어야 맞다. 어.
누구 맘대로요?
아 사장님이 그러래.
지누님, 진영님한테 물어볼게요.
맞는 말이긴 해. 그 사장님이라고 하는데 지누님한테 지누님 부르지 말라고.
<laughs>
지누 사장 아니라고. 또 같이 할 만한 사람.
나 결제해야 되는데 핸드폰 어디다 놨냐?
결제 카드로 안 해요? 카드 등록해놓으면 편한데.
아, 제가 포맷해가지고 입력 다시 못 해놨어요.
동기야 동기야 그런 거 한 번씩 방송하면은 실수로 큐알코드 스근하게 딱 유출시켜 주는 거야 동기야.
네. <laughs>
근데 맞는 말이긴 해.
아니 치즈 오천 치즈 받기 vs 삼천사백 원짜리 큐알코드 몰래 스근하게 띄우게 하면 어?
아니.
혹시 몰라.
<laughs> 어떻게 그래요? 그거 완전 쓰레기 같잖아요.
동기야 내가 진짜 인생에 도움되는 조언 많이 해주고 있다.
아니, 동기 아니라고요.
동기라고!
동기 아니라고요.
잠깐만 삼 개월 차이면은 우리 이십오 년 일 분기 그거임 신입임.
에?
알았지?
<laughs>
아니에요. 저, 나 언제 들어왔지?
아 이십오 년 일 분기 신입 맞아.
아니, 남봉님 정확히 언제 오셨는데요?
언제였지? 한 삼월 언저리였을 텐데?
선배 기강 잡기 성공하면 오만 치즈.
아이, 미쳤나?
너 언제 왔는데?
어이, 나 선배.
어. 어 언제 왔냐고.
저요? 아, 한 일월이요.
응. 아, 진짜 동기 맞잖아 그러면은.
일 분기 동기 맞긴 하네.
아, 아, 어허!
그래. 원래 분기별로 이렇게 해요.
어허, 한 달 차이여도 선임 후임이 있는 법. 세 달이나 차이 나면은 거의 백 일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 거의 백 일이에요.
아, 뭐 한 달 차이에 한 달 차이에 선, 선, 선임 후임이야. 아니 이 개월 동안 뭐 했는데 당신? 당신이 픽셀에 기여한 바가 뭐가 있는데?
어, 있을걸요 찾아보면?
없지? 없잖아. 앞으로 우리 기여하자.
차, 차.
파이팅!
기여의 기준이 뭔데요?
그거는 스스로 알아가 봐야지 이제부터.
그래도 선배는 선배죠.
아, 선배는 다른 이제 하늘 같은 선배님들을 그 모시는 거고.
아니 그럼 남봉님 기준 어디부터 선배인데요? 그렇게 맘먹을 거면 너블님이랑도 맘먹고 행돌이랑도 맘...
니 위.
에?
둘이 이미 다 맘먹었잖아.
우리 너블 선배님, 행돌 선배님 다 선배님으로 모시는데?
근데 저는요?
너는 삼 개월이잖아.
너는이라뇨?
너도 알아서 말 깔아. 나 말 깔 테니까.
제가 <laughs> 선배라니깐요. <laughs> 왜 후배가 먼저 말 놓쳐 그래요?
어. 아, 동기라고 사회생활 안 해봤냐고.
아니 해봤다고! 해봤으면 선배 후배가 있다고!
아, 삼 개월에 선후배가 어딨어.
삼 개월은 선후배라고!
막말로 여기 조쏘라서 삼 년도 선후배 취급 안 할 수도 있어.
조쏘는 짬순이에요!
아이, 뭘 조쏘는 짬순이야.
조쏘는 짬순이에요!
아니지,
조쏘 짬순
진짜로.
아니지.
아니야. 그 윗사람한테 싸바싸바 잘하는 사람 순이야
능력 우선.
자비
조쏘는.
그래.
요청으로 올라온 하이라이트 영상 잘
동기야.
네.
봤어요.
아직도 현실을 몰라? 정신 차리자. 잘하자.
이거 막 나가는구나. 선배한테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남봉님.
야, 이십오 년에는 우리 이런 일 없게 하자.
네.
우리부터 시작해야 돼.
지누님 신입 언제 오냐고요! 신입다운 신입 해주세요, 제발요. 남봉님 같은 사람 말고 제발.
저희 다단계라서 지인 소개 아니면은 또 이게 연락이 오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 이제 채현지님이 등급이 올라가고 싶으면은 자기보다 등급 낮은 사람을 한 세 명 정도 소개해줘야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이왕이면은 역캠 아니면 남캠으로 부탁드릴게요. 광고 물량 태워야 돼서요.
<laughs>
<laughs> 그럼 진짜 좋은 생각이 있어요, 지누님. 그럼 픽셀 안에 있는 사람 얼공을 <laughs> 시켜가지고 그분들.
아, 그 필살기란 말이야.
잠깐, 잠깐, 동기야, 동기야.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가 아니라.
근데 죄송한데 그거 제 마지막 그 은퇴 자금 모아야 될 그 필살기란 말이에요. 이분은 지금 은퇴 자금 모으는 필살기 써버린 거고.
어, 이보 언니 왔다.
뽀, 뽀, 뽀 선배, 그간
어,
오 선배.
강령하셨사옵니까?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나한테도 한 번만 해주세요, 제발요!
아주 예의가 바르시네.
선배님, 오늘 할 게임은 스팀에 단돈 삼천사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일명 라이어 게임입니다. 어, 해당,
저도
아이고, 이거, 이거,
해당
해달라고요! 나도 선배야!
승진되겠는걸?
나도 선배예요! 저 한테도 한 번만요, 제발.
해당 게임은 국산 게임으로서 한국어를 지원하는 부분이 있어서 다소 게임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여보세요? 뭐야, 나 마이크 나갔나? 여보세요?
아이, 진우야, 아주 야무진
예상되옵니다.
여보세요?
신입이 들어왔는데?
에, 감사합니다.
내 말 들리나?
<laughs>
<laughs>
마이크 나갔어요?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저도 한 번만 해주세요.
아이, 땡.
뭔 땡이야!
아이, 채연이는 선배짬 먹으려면 좀 멀었네.
나 세 달 먼저 들어왔어.
<laughs>
세 달.
하필 밑에가 들어온 사람이 남봉이면 뭐 어쩔 수 없어. 받아들여.
아니 왜 내 밑에 남봉인데!
그저 선배 호소임.
아니 이십오 년 일 분기 동기면 동기지.
그래. 아, 채연아.
아 참.
그리고 우리가 내가 있음으로써 이십오 년이 황금 기수가 되면 되는 거야. 할 수 있다. 가자.
그건 좀
<laughs>
<laughs>
점, 점. Let's go.
야, 진짜, 진짜 실적 다 빼먹게 생겼다, 진짜로.
Let's go. Let's go.
야, 니가 실적 다 뺏겨먹게 생겼다고.
고채현, 고남봉. Let's go. Let's go.
아니, 근데 남봉이면 좋지.
어?
아니 좋긴 한데 이게 동기가 아니라니까요.
동기 중에.
동기가 아니에요.
아니, 동
아, 채연아. 우리가 기적의 세대가 되는 거야. 가자.
아 싫다고.
Let's go. Let's go. Ho, ho.
뭘 자꾸 let's go let's go야.
우리가 광고계를 지배하는 거야.
<laughs>
<laughs> 근데 저 게임이 안 사져요. 너무 많은 구매 시도를 했다고 자꾸 기다리래요.
와 씨.
와, 설마 저거 그럼
아.
누가 선물 좀요.
선배님들에게 사달라.
<laughs> 저 누가 선물 좀요.
아니 레전드네.
아, 갑자기 올-,
와, 망태는 야.
후배님 저 좀 사주세요.
올라, 올라가던 이십오 년 일 분기 기수가 망하고 있어.
남봉이 올려놓은 위상 그냥 바닥에 바로 곤두박질 치는 중.
아, 이십오 년 망, 망기수입니다.
아이, 동기 안 챙기니? 아, 나
죄송합니다.
아니 동기 아,
진짜 저런 꼴을 봐야겠어?
아, 자, 가만 안 놔두겠습니다.
동기가 아니라니.
너 뒤질 줄 알아.
왜요?
그럼 씨 외요가 나오네.
왜요?
아, 무서워요 여기에서.
<laughs>
웃기네.
너 이제 울, 울기까, 울기까지, 울기까지.
왜요 하나고?
안 울었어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는 반말이고.
너도 해.
<laughs>
그에겐 통하지 않는다는 거임.
아 진짜.
<laughs>
어, 인사.
아이, 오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유,
누가 봐도 남봉이
선배님?
아유 뿡님 안녕하십니까?
더위인데 동급으로 해가?
와 시조의 거인이다.
아이고 오셨습니까?
난 불편하게 안 해.
편하게 하십시오 서, 선배님.
<laughs>
음.
굉장히 편합니다.
음.
진짜 완전 편합니다.
어 행, 행돌이 메시지 답장왔다.
근데, 근데 채연이는 좀 불편한가 봅니다. 갑자기 말, 말수가 사라졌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완, 지금 지금 완전 편합니다. 지금 완전 미쳤습니다.
아 근데 왜 자꾸 여기 저, 조스 이미지 씌우냐고 픽셀에.
맞긴 해.
어디부터 시작이야 이거.
채연이요.
맞긴 해.
채현찌요.
또 채현찌.
픽셀만한 데
채현찌.
저
없는데.
제요.
아닙니다. 저 아닙니다.
저 폭, 폭로하겠습니다.
음.
제가 틈틈이 개인 방송에서 줬어 줬어 합니다. 어.
근데 픽셀만한 데 없긴 해. 다른 데 다 이제.
채현찌님 싫으면 나가세요.
예, 예. 예! 아, 죄송합니다. 너무 편해요. 너무 너무 좋습니다. 나 최고의
너무 좋습니다. 어.
너무 저 쏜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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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최고의 회사입니다. 너무 최고의 회사입니다.
네, 지원금.
아니 근데 채현지님은 우리 회사 그 하이라이트 편집자분 갈궈서 단독 하이라이트도 받았잖아요.
예. 예? 제가 갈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야.
진짜입니다.
와우.
진짜입니다. 진짜 갈군 적.
아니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오늘 픽셀 하이라이트 채현찌 단독인 거? 아니 한, 한 자리 비네. 아니 이거 뭐 우리 형이라도 부를까?
예?
<laughs> 아니.
네? 누구요?
<laughs>
진영님 조금 인싸라서 우리 다, 다 발릴 듯.
아, 대표님 술게임 잘하십니다.
아니 신입인데 약간 낙하산 아닙니까 저거?
바쁘고 하산 유도 능력을
아니, 동기야, 내가 낙하산이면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예? 아, 왜 아무것도 못합니다.
사실
미안한데 우리 봉이 템라인인데?
우리 봉이입니까 벌써?
와우. 중요한 건 템라인이라는 거지. 넌 지금 똘라인 아니야? 너 지금 좆됐어
나 똘라인 아닙니다!
씨발 채현찌 똘라인이면 씨발.
너.
똘라인?
너 좆됐어 너
와.
똘라인
지금.
똘라인이라고?
싫습니다! 안 할 겁니다!
너, <laughs> 너 지금 똘라인이라 너 좆됐어 너 지금.
똘라인 안 할 겁니다! 똘라인 싫습니다!
와 씨발 똘.
똘라인
<laughs>
똘라인은 에바지.
싫어요!
아 근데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똘라인 어감 파괴적입니다.
야, 큰일 났어 저거 지금.
존나 별로네.
<laughs>
<laughs> 실프 형 안녕.
똘라인 안 갑니다!